누구세요?
저 여기가 쿔살롱인가요?
네, 맞습니다.
놀라셨다면 죄송해요.
아니에요. 무슨 고민 있으세요?
월경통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요.
저런.
저는 정말 아픈데 이 고통을 표현할 방법도 없고 내가 너무 유난스러운가 싶고.
안색을 괜히 많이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환자의 통증은 주관적이라 한의학에서도 진맥이 쉽지 않은데.
우리 연구원에서 통증 환자는 긴장된 맥의 특성을 보인다는 내용을 증명하고자 월경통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20대 월경통이 있는 여성의 맥파를 분석해보니 96%가 기체어혈로 나타났어요.
기체어혈은 기가 몰린 지 오래돼 어혈이 생긴 것인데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면 찌르는 듯한 통증이 발생하죠. 한번 한국한의학연구원이 개발한 맥진기로 맥을 짚어볼까요? 역시 맥이 긴장되고 깊이가 얕고 최저가압값은 더 작게 나오네요.
정말 신기해요.
월경통에 도움이 될 한의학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침과 뜸으로도 치료할 수 있고요. 어혈을 풀어주는 복숭아씨, 혈액순환에 좋은 계피도 활용할 수 있어요.
아, 꼭 한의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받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일상생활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생강차, 유자차, 쑥차로 혈액순환을 돕고.
손과 발을 따뜻하게 해주세요.